오늘은 뜻깊은 다문화 가정 학생 장학금 수여식입니다. 황의선님의 큰 뜻으로 소중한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큰 뜻으로 장학금으로 문화 차이가 많이 나는 곳에서 자녀들을 교육시키시는 부모님의 노고에 보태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부디 잘 성장하시고 한국 문화를 잘 이해하고 잘 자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리하여 대한민국의 큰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조그마한 힘이라도 보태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께서 고희를 맞이하시는 기념으로 뜻깊은 일을 하시고 싶다고 장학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에 우리는 다문화 가정 오수연 학생, 학생과 이태산 학생에게 이 장학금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장학금 전달은 순천지구협의회 문경애 회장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장학증서 우수, 우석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오수현. 이 학생은 평소 바른 품행과 모범적인 학교 생활로 사회 모범이 되므로 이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사랑과 봉사의 인도주의 정신을 실천하는 사회의 인재로 성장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 대한적십자사봉사회 순천지구협의회 연합, 연합회장 문경혜. 장학증서 순천 동명초등학교 육 학년 일 반 이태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여해 주십시오. 고희를 맞이하신 황희성 어르신의 만수무강을 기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황희성 어르신의 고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황희성 어르신은 오십삼 년 이월 십삼 일 덕암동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지금껏 덕암동에서 사셨고 오십 년 동안 이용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무수히 많은 봉사와 약력이 훌륭하십니다. 황금 봉사상과 시장상, 도지사상을 수상하셨으며 덕연동 장학재단 이사와 다문화 독거노인 후원, 도로 청소년 후원, 자원봉사센터 후원 등 지금껏 혼자서 이용원을 운영하시면서 수입은 후원과 봉사로 살고 계십니다. 이번에 고희를 맞이하셔서도 어려운 이웃에게 장학금을 기부하시는 기부천사이시기도 하십니다. 이쯤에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려도 될까요?
순천지구협의회 류영목 직전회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적십자 순천지구협의회 정말 경사스러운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적십자 순천지구협의회에 장학금을 전달해 주신 우리 황희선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고, 또 황희선 선생님의 칠순을 맞이한 칠순잔치를 적십자 우리 순천지구협의회에서 이렇게 베풀어 주시게 돼서 오늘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황희선 선생님은 아까 또 우리 총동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 지역사회에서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동안 우리 적십자 그 지역사회 덕연동에서 결혼도 안 하시고 이 기부천사이신 우리 황희선 선생님 감사의 박수, 박수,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덕연동 통장 나주을 도장협의체 후원회장 황희선입니다. 적자회에서 이렇게 불러주시고 진짜 고마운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니 너무나 고맙고 앞으로도 열심히 성의껏 봉사를 하고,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겪어보면은 어, 이분이 좀 모자랍니다. 일 퍼센트가 부족해요. 칠 푼이나 팔 푼 정도 되면은 아주 부족하고 구 푼 정도의 사람이에요. 십 푼은 십일 푼의 허세가 좀 있지만 이 사람은 허세도 없습니다. 항상 부족함을 채워가면서 사는 사람이고, 그렇다고 해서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화낼 줄도 모릅니다. 그렇게 해서 항상 낮은 자세에서 어, 그 남들을 위해서 숨은 봉사를 많이 해오셨는데, 이것을 여태까지 지역사회 살면서도 다 인정을 안 해주셨어요. 몰랐어요. 그런데 적십자회에서 이렇게 아, 사람을 알아보시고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니 여태 있는 제가 더 기쁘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 우리 황희성 부회장님께서 더 많은 일을 하시라고 여러분께서 큰 격려로 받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